안녕하세요, 샤랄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름 신발 구매 후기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요. 저는 여름 신발을 우선 1탄 영상으로 아울렛에서 오프라인 매장에서 구매한 것들 4켤레를 오늘 영상을 찍을 거고, 2탄으로는 매장에 없어서 인터넷으로 주문한 제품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릴 예정이에요. 우선 제가 신발을 나이키에서 어글리 샌들 슈즈를 11만 9천원에 한 켤레를 구매를 했고, 나머지 제품들은 베어파우라는 브랜드의 여름 슬리퍼와 샌들을 구매를 했는데요. 특히 이 베어파우는 먼저 첫 번째로 검은 색깔 이런 슬리퍼예요. 그런데 얘는 정말 좋은 게, 저는 슬리퍼 중에 이렇게 폼이 들어가 있는 슬리퍼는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얘를 신으면 무슨 마사지 하는 것처럼 정말 라텍스의 재질이 너무 푹신하고 편안하게 느껴져요. 심지어 여기는 문양이 다르고 여기는 또 예쁜 문양이 들어가 있고, 얘 마감도 되게 가죽으로 튼튼하게 되어 있고, 이게 그냥 일반적인 캔버스 소재가 아니고 뭔가 마감 처리가 더 되어 있어서 때가 덜 타는 재질이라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신발은 제가 원래 59,000원 정도의 정가가 있는 걸로 아는데 할인을 받아서 50,000원에서 아울렛에 구매를 했고요. 베어파우의 모든 신발들의 특징은 굉장히 가볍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새끼손가락으로 들어도 들 수 있을 정도로 정말 편안한 무게고요. 이렇게 오래 들고 있으라고 해도 들고 있을 정도의 정말 가볍고 내구성은 또 탄탄하고 이렇게 정말 편안한 신발이에요. 그래서 마감 처리도 여름철에 사실 비가 오거나 이럴 때는 미끄러짐도 되게 중요한데 미끄러짐에 대한 마찰력이 되게 탄탄하게 밑창이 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래 신어도 발이 안 아플 것 같고, 여기 마감도 보시면 가죽이 되게 부드럽게 안에 마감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슬리퍼 중에서는 이렇게 에어 쿠션처럼 이렇게 안쪽에 되어 있는 걸 처음 보는데, 얘가 신었을 때 정말 편안하고 쿠션감이 너무너무 좋아서 되게 되게 만족했던 제품입니다. 그리고 베어파우의 모든 신발들은 제가 겨울에 부츠 신었을 때도 느꼈던 건데 정말 밑창이 정말 말랑말랑하고 구름처럼 탄력성이 있어요. 근데 이런 밑창이 되게 부드러운 재질은 처음에는 되게 좋은데 나중에는 내구성이 흐트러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베어파우는 제가 겨울 부츠를 신었을 때도 그게 되게 오래 가고 너무너무 발에 무리를 안 주고 편안했어요. 그래서 제가 여름 샌들을 이제 구매를 추가로 하게 된 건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조금 눈에 튀기도 해서 뭐 요런 게 튀어서 좀 디자인이 별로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는데, 여름에 되게 포인트도 되고 특히 이 밑창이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정말 정말 푹신해요. 그리고 정말 이게 신었을 때 무리를 최대한 줄여주는, 발의 무리를 피로감을 최대한 덜어주는 그런 소재여서 제가 이건 한번 신고 나가봤는데 정말 정말 만족해요. 신고 나갔다 와서 조금 이제 이 밑창이 좀 달아있는데 얘도 보시면 마찰력이 정말 대박입니다. 그래서 여름에 정말 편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여름에는 맨발로 신발을 신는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저는 발이 되게 불편한 걸 싫다, 못 참는다 하시는 분들은 베어파우 신발 이 슬리퍼 5만 원에 샀고요. 얘도 5만 원에 샀거든요. 그래서 정말 정말 만족합니다. 사실 쪼리가 크록스 쪼리가 되게 좋다고 해서 그것도 아울렛에서 신어봤는데 얘가 정말 월등히 예뻤고 월등히 편하고 가벼웠습니다. 물론 가격도 너무너무 좋았고요. 그래서 5만 원대에서 되게 가성비 갑, 얘는 사실 가성비라고 표현하기도 좀 그래요. 베어파우는 그냥 제품 자체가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정말 정말 강추하고 싶고, 베어파우 제품 하나가 더 있는데 얘는 샌들이에요. 근데 얘는 네이비. 네이비가 또 빠질 수 없겠죠? 그래서 얘는 요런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얘도 진짜 대박인 게 신었을 때 정말 푹신해요. 정말 구름 위를 걷는 것처럼. 얘 디자인은 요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옆모습을 볼 때는 요런 느낌이고 뒷부분 이런 느낌인데 발이 정말 세상 편해요. 얘는 좀 이렇게 약간 전 처음에 스웨이드 재질인가 했는데 그런 건 아니고 약간 뭔가 처리가 되어 있는데 어쨌든 얘도 굉장히 말랑말랑하다는 거. 되게 되게 푹신하고 얘를 눌렀을 때도 정말 정말 푹신하고 발이 편합니다. 그리고 베어파우의 모든 신발들은 이렇게 발의 쉐입대로 이렇게 조금 볼록하게 약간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서 신었을 때 정말 무리가 안 가고, 얘는 밑창도 여전히 베어파우의 특징처럼 단단하고 마찰력이 되게 좋은 그런 재질입니다. 그래서 베어파우에서 이렇게 세 켤레를 구매를 했고요. 블랙 그리고 화이트, 네이비 하나씩 구매를 했고, 추가적으로 없는 샌들은 제가 추가 영상으로 올릴 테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나이키 샌들이, 사실 저는 좀 이렇게 캐주얼한 옷을 많이 입는 편이 아니라서 요런 캐주얼한 느낌의 편안한 신발 스타일을 사는 게 의미가 있나 했는데 신었을 때 이건 무조건 사야 된다고 느꼈어요. 얘는 제가 11만 9천 원에 나이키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신었을 때 그 에어 운동화를 신으신 분들은 아시겠는데 그 느낌이 그대로 나고 심지어 그거보다 더 탄탄한데 더 편해요. 근데 샌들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여름에 사실 운동화 신기가 되게 답답하잖아요. 근데 얘는 여기 양옆에도 뚫려 있고 뒤와 앞에도 뚫려 있어서 통기성이 너무 좋고, 이 원단도 뭔가 잠수복? 약간 수영복 같은 재질의 원단 같은데 너무너무 부드럽고 편합니다. 그리고 이런 발을 조이는 것도 이렇게 버튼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꽉 조여서 신는 걸 그 매장 직원분이 추천을 하시더라고요. 얘가 굽이 거의 한 6cm 정도 되는 굽이라서 신었을 때 정말 안정감 있고 너무 좋은데 잘못 자칫 발을 이렇게 삐끗하게 되면은 인대에 타박상을 입을 수 있다고 여러 후기들이나 뭐 매장 직원분이 조심해서 신는 게 좋지만 빨리 품절되는 아이라서 추천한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사실 제가 이 화이트가 때가 많이 탈 것 같아서 블랙을 그냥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이미 뭐 다 품절이었어요. 얘도 마지막 하나 남은 걸 제가 가져온 거라서 나이키 매장에서도 품절이었고 ABC마트에서도 품절이어서 제가 마지막 남은 사이즈 하나를 ABC마트에서 11만 9천 원을 주고 정가입니다. 할인 전혀 없었고요. 할인이 되든 안 되든 얘는 빨리 마감되고 있는 애라서 이름이 코코샌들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구매를 했고 이 네 가지 신발들에 대해서 제가 한번 실제 착용을 한번 해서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얘네들은 신고 벗기가 편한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베어파우 먼저 제가 착용을 해보자면 이 블랙 먼저 착용을 한번 해볼게요. 얘는 너무너무 편해요. 일단 이렇게 딱 신었을 때 무슨 안마 의자에 발을 넣은 것처럼 이렇게 이 쉐입이 탁 제 발 모양을 따라서 잡아주면서 되게 되게 푹신한데 너무너무 편안해서 뭔가 되게 계속 신고 있어도 슬리퍼라는 걸 아예 잊어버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아이예요. 그래서 신었을 때 옆모습은 이런 모습이고 저는 그 발에 살이 전혀 없는 이런 칼발이에요. 그래서 이걸 신었을 때 그렇게 답답함은 없는데 베어파우가 신발 사이즈 자체가 250, 뭐 40 이렇게 10단위로 끊어지는 단위가 있고 5단위로 끊어지는 신발이 있는데 10단위의 신발은 조금 크게 나오는데 얘가 10단위 나오는 신발이에요. 그래서 제가 얘는 사이즈를 250으로 이 슬리퍼는 구매를 했습니다. 조금 편안하게 신는 걸 좋아해서 얘는 되게 캐주얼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정말 만족하면서 신을 것 같고 굽의 높이는 한 이 정도? 정말 만족해요. 그래서 좀 black and white로 옷을 많이 착장을 입으시는 분들은 이 신발을 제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이 슬리퍼에 이런 안에 쿠션을 넣을 생각을 하신 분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이렇게 밑에 마감도 되게 다양하고 베어파우는 정말 이 가격에 어떻게 이런 신발을 살 수 있지? 라고 생각을 하게 만든 그런 브랜드 중에 하나니까 정말 정말 추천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착용해볼 신발은 샌들인데요. 얘는 베어파우, 그러니까 저는 기흥 프리미엄 아울렛에서 Y 컨셉이라는, 그러니까 여기가 폴로 신발도 취급을 하고 베어파우 신발도 팔고 약간 폴로나 베어파우와 같은 그런 기업 이미지를 품는 그런 제품들을 다 같이 판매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베어파우 신발은 아닌 것 같고 그루브라는 제품인데 베어파우 사이트에서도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으로도 구매할 수 있고 얘도 제가 5만 원에 샀습니다. 그래서 얘는 제가 방금 신은 걸 보셔서 아시겠지만 신고 벗고가 되게 편해요. 이렇게 그냥 발을 넣고 이렇게 그냥 당기면 돼요. 그래서 여기가 사실 늘어나는 건데 오, 얘 되게 짱짱하다. 이렇게 그냥 넣고 신으면 되는 신발입니다. 그래서 신었을 때 옆모습도 되게 편안하고 확실히 여름 신발은 다 트여야 편안한 것 같아요. 운동화 이렇게 다 막혀있는 신발을 신고 여름에 나가면 너무너무 답답하더라고요. 얘는 굽이 그렇게 높지도 않고 걸었을 때도 디테일이 색깔이 되게 다양하게 조금씩 다르게 들어가서 되게 만족하면서 신을 수 있는 신발인 것 같습니다. 사실 이게 베어파우가 광고를 많이 하는지 네이버 후기에는 광고성 후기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얘는 제가 이게 오래 신으면 여기가 좀 까슬거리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매장에 가서 사봐야겠다라고 고민을 하고 산 건데 전혀 걸리는 거 없이 너무너무 편해요. 아예 이게 있다는 사실조차도 기억을 못할 정도로 너무 편하네요. 진짜 편해요. 이 밑에가 이렇게 폭신폭신한, 얘는 대놓고 약간 베개 같은 재질의 이런 밑바닥인데 정말 정말 편해요. 약간 침대 위를 걷는 것 같은데 그게 막 걷는 태도를 흐트러뜨리는 불안정한 그런 느낌이 아니라 탄탄한데 느낌은 되게 부드러운 그런 느낌? 정말 정말 만족합니다. 이 신발도 역시 신어봤을 때 베어파우가 짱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얘도 5만 원에 산 쪼리인데 얘도 자세히 보시면 요렇게 뭔가 그 발의 쉐입을 따라서 모양이 되어 있어서 신었을 때 되게 편해요. 그래서 쪼리가 물론 이런 샌들이나 슬리퍼에 비해서는 조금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런 이게 원래는 없던 게 생기는 거라 조금 거슬릴 수 있는데 다른 쪼리들이랑 비교를 했을 때 저는 크록스나 뉴발란스보다 이게 훨씬 전 좋다고 느꼈어요. 왜냐하면 이런 밑창도 되게 안정감이 있고 이런 가죽의 재질도 닿았을 때 너무너무 부드러워요. 크록스는 이 닿는 이 윗부분이 조금 느낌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도 제가 이걸 하루 정도 신었을 때 정말 정말 편안하게 잘 신었습니다. 그리고 여름에 너무 포인트가 잘 될 것 같고 여기저기 신어서 잘 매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신발은 정말 정말 만족하면서 신을 것 같고 정말 마찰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막 물이끼가 조금 있는 곳을 지나가도 전혀 미끄럼이 없어서 되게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얘는 조금 사이즈가 크게 나온 편이라고 해서 얘는 제가 240을 샀네요. 그러니까 베어파우는 제가 인터넷몰도 있기는 하던데 나오는 신발의 디자인에 따라서 사이즈가 조금 제각각인 것 같아요. 물론 다른 브랜드들도 약간 그런 느낌은 있겠지만 저는 아울렛이나 이렇게 베어파우 매장에 직접 가서 신발을 신어보면 저처럼 얘는 왜 이렇게 신발을 많이 샀어? 지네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베어파우 매장을 가시면 분명히 한 개만 사고 나올 수는 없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왜냐면 저도 신발을 딱 하나만 사려고 했는데 베어파우에서 세 켤레나 구매했고 인터넷으로 한 켤레 더 주문했거든요. 매장에서 다 나간 것까지. 어쨌든 베어파우 정말 추천한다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나이키 신발은 제가 착용을 한번 해볼게요. 요거는 사실 그냥 봤을 때는 좀 여성스러운 옷을 많이 입는 분들은 뭐가 이렇게 투박해? 나는 이런 스타일을 잘 안 입는데? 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저도 그렇거든요. 저도 약간 원피스나 드레시한 옷을 좀 입는 걸 좋아하는 편인데 그런 옷에 이런 어글리 슈즈를 신어주면 생각보다 약간 too much한 부분들이 좀 잡아주면서 되게 잘 어울리고 오히려 예쁘더라고요. 옷을 너무 꾸며 입었을 때 오히려 이런 어글리 슈즈를 신어주면 포인트도 되고 뭔가 그런 too much한 느낌을 잡아줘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제가 방금 신은 걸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얘가 이렇게 살에 이렇게 쓸려도 이거 한 100번 해도 안 아플 것 같아요. 전혀 쓸리지 않고 너무너무 예쁘고 편안하고 느낌도 너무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땐 사실 모양이 아무래도 어글리 슈즈라 발이 커 보일 수 있어요. 제가 굉장히 칼발인데도 불구하고. 근데 옆에서 봤을 때 이 모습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너무 예쁘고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그리고 나이키가 점점 이런 디테일들이 되게 예뻐지는 것 같아요. 약간 명품이 되고 있는 그런 느낌? 디테일이 너무 예쁘고 이렇게 얘가 굽이 한 6cm 정도 되는 되게 높은 굽이기 때문에 이게 너무 편안한 이런 구름 위를 걷는 것 같은 느낌의 신발이거든요. 아무래도 에어가 들어있기 때문에. 근데 이게 편안한 느낌 때문에 대충대충 걷다가 자칫 발이 이렇게 삐끗하면 인대가 나갈 수 있다고 조심하라는 후기들이 좀 있더라고요. 근데 그러면 사실 신발을 신었을 때 이게 걱정이 된다면 이렇게 평지로 이렇게 걷는 모습을 했을 때 이게 불안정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얘는 정말 딱 잡아주고 여기 화면에서 보일진 모르겠지만 얘가 이렇게 말려 올라가요. 그래가지고 되게 발을 안정감 있게 잡아줘서 그렇게 자주 삐끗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없어요. 근데 일단 뭐 조심해서 신어야 한다는 얘기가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이 신발 너무 잘 신을 것 같아요. 너무 예쁘고 굉장히 만족합니다. 진짜 막 구름 위를 걷는 것 같고 이렇게 소리로 보면 아마 마찰력을 짐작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나이키의 뭐 편안함과 기능성은 사실 전 세계가 이미 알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얘 너무 예쁜 게 나와가지고 품절이 곧 항상 거의 되는 아이라고 하니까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빨리 하기를 추천드립니다. 저 원래 이거 그 흰색이 때가 감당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검은색을 사고 싶었는데 그게 다 품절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흰색 샀거든요. 근데 예뻐요. 만족해요. 여름에 되게 많이 신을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이렇게 신발을 구매한 건 이제 1탄 영상이고 매장에 없어서 인터넷으로 추가 구매한 락포트 신발과 그 베어파우 추가 구매한 신발들에 대해서는 2탄 영상으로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베어파우 신발들은 각각 5만원씩 해서 총 3켤레에 15만원에 그 기흥 프리미엄 아울렛에서 구매를 했고요. 나이키 신발은 나이키 매장에는 전부 다 품절이었어서 배송으로만 받아볼 수 있다 그래서 ABC마트에서 할인 전혀 없이 11만 9천 원에 겨우겨우 구매를 했습니다. 품절 거의 직전이었고 전부 다 되게 만족하면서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영상을 보고 유익하다고 느끼셨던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이 신발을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궁금한 것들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아주 성심성의껏 too much talker로 댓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